평소와는 다르게 한껏 특별해지고 싶은 날. 센스 있는 스타일로 개성 가득한 친구들과 함께 에린에서의 한 컷 어떨까요? 우리가 함께할 낭만과 모험의 세상. 마비노기 모바일. 지금 사전 등록 중. 평소와는 다르게 한껏 특별해지고 싶은 날. 센스 있는 스타일로 개성 가득한 친구들과 함께 에린에서의 한 컷 어떨까요? 우리가 함께할 낭만과 모험의 세상. 마비노기 모바일. 지금 사전 등록 중. 평소와는 다르게 한껏 특별해지고 싶은 날. 센스 있는 스타일로 개성 가득한 친구들과 함께 에린에서의 한 컷 어떨까요? 우리가 함께할 낭만과 모험의 세상. 마비노기 모바일. 지금 사전 등록 중.